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도 차이나 전기차가 약 1%가량 하락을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였습니다. 최근에 테슬라를 필두로 테슬라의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에코프로가 급등을 했었고, 또 최근에 이런 전기차 관련된 주들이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니콜라라는 전기차 주식이 무려 60%나 큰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전기차 관련된 주들이 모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차이나 전기차만 오늘 또 약 하락을 했습니다. 앞으로 상승은 언제 나오는지, 이 하락이 언제까지 지속이 되는지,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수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감소하면서 이것이 악재로 작용했다라는 오늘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중국 증시에 엄청나게 큰 반영이 되지는 않은 모습으로 보여지고, 심천종합도 떨어지긴 했지만 거의 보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해종합도 마찬가지로 약 상승하는, 약 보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다른 전기차주들이 계속 상승을 하고 에코프로가 급등을 하고 이럴 때마다 중국 전기차도 분명히 같은 섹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나 에코프로 미래 가치가 굉장히 좋다, valuation 가치로 보았을 때 엄청 큰 성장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할 때 분명히 중국 전기차도 거기에 같이 포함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최근에 이슈들을 보면 테슬라 전기차가 4천만 원대 중국산이 한국에 첫 상륙을 했다. 최근에 모델 Y, 테슬라의 모델 Y를 겨냥한 비야디의 이 전기차가 나오기도 했었죠. 자, 저는 분명히 중국이긴 하지만 같은 전기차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미래 가치를 보았을 때는 분명히 차이나 전기차도 큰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야기를 드렸던 추세선이 살짝 깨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히 밑꼬리를 살짝 달기는 했지만 다음 주 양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봉에서도 제가 앞서서 10주선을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1395원을 돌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도 드렸었는데 다행히 아직 양봉을 유지하고는 있긴 하지만 5주선 아래로 주봉이 다시 살짝 내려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음 주에 양봉이 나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여기서 바닥권에서 5주간 주봉을 쌓긴 했지만 제가 앞서서도 10주선, 20주선, 30주선이 모두 내려와서 수렴하지는 못하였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는데 여기 구간에서는 장기간 횡보의 가능성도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다림이 굉장히 힘들고 인내하는 것이 힘들고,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다른 주식들이 다 상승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더 배가 아프고, 아, 다른 건 다 오르는데 이때 다른 걸 샀더라면, 당연히 다른 걸 샀더라면 이렇게 뒤에 와서 후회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항상 매수를 하실 때는 내가 어떠한 근거로 매수를 하는가, 지금 이거를 매수할 때보다 어떤 걸 매수하면 더 좋을까, 이러한 것들도 고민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신 이후에 매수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니콜라가 약 60%나 상승을 했는데 이 니콜라라는 주식은 차이나 전기차보다 더한 게 거의 99달러, 100달러 근처에서 떨어져서 0.5달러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자, 어제 60%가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제 2달러입니다. 100달러에서 봤을 때 50배가 마이너스인 셈인데 여러분들도 정말 기다린다, 이런 것들 그냥 장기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시점을 강조를 드리고 나는 기다림과 인내, 장기 투자에 자신이 없다 하시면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두 가지를 혼합해서 이런 시점에 따라서 중장기적인 스윙 투자나 뭐 scalping적인 그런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니다, 나는 버틸 수 있다 하시는 분들만 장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항상 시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제가 단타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단타를 하든 중장기 투자를 하든 아니면은 장기 투자를 하든 결국에 이 시점이라는 것이 주식에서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기본적 분석, 회사의 가치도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 투자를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이 안 날 때가 있다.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횡보를 하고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에코프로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지만 오르기 전 한 10년 동안 횡보를 했었기 때문에 그 정도의 펌핑이 나올 수 있고 상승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버틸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 분석을 꼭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은 리스크 관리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에코프로나 다른 많이 상승한 주식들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매수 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아가는 것과 좋은 시점, 이 두 가지를 잘 잡아서 좋은 시점에 모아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좋은 시점에 매수를 해서 모아가는 것과 아무 때나 이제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많이 오르고 났을 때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모아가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됐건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은 중국 경제가 뭐 안 좋다라고 하지만 결국에 미래 가치로 시장 점유를 해나갔을 때 이 전기차라는 것이 중국 내수 시장만 보더라도 충분히 미래 가치가 있고 앞으로 이 중국 전기차가 가격 경쟁 측면으로 갔을 때 분명히 중국 전기차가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미래 가치에 나는 정말 기다릴 수 있고 인내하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와중에서도 지금은 분명히 바닥권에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까 그어들었던 지지선이나 다음 주 음봉이 나오면서 크게 빠지게 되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 또는 중국 증시의 지지선들이 빠지게 되면 추가 하락의 가능성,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리스크 관리로 대응하시면서 투자하면 훨씬 더 안전하게 더 많은 수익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